네, 오늘 모임은 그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인데, 아, 하나님의 가혹한 시험, 이런 제목으로 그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너무 유명한 얘기고, 뭐 얘기가 아주 간단 명료한 거죠. 음, 사흘 밤을 걸어서, 사흘간 걸어서 그 <clears throat> 제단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어, 이삭을, 어, 바치려고 하는데, 어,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셔가지고 그 여호와 이레 숫양, 예비된 그 숫양을 그 대신 드리는 그런 반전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 아주 아브라함 이야기의 절정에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그 핵심 사항은 뭐냐면은 그 여정, 아브라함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이 음, 오늘날 우리 각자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겠느냐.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지 우리에게 적용을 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사항은 아브라함도 어, 그 하란에서부터 나왔죠. 메소포타미아 처음에 있었다가 이제 하란으로 왔다가 하란에서 이제 부르심을 받고 나와서 그 헤브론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지역, 지시하시는 지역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거기까지 오면서 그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롯, 조카 롯과 그 갈등 속에 있다가 헤어지는 문제, 또 애굽 땅 기근이 있어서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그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점, 아비멜렉을 또 한테도 똑같은 일이 있었고, 이러한 그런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마침내 이삭의 아들을 하나님이 주신 그 아들까지 이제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에까지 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신앙인으로 이렇게 이제 잘 그 성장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제가 던져드리면, 어, 이 세상 사람들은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의 위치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야심과 비전의 그러한 자리에 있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의 아브라함의 여정뿐만 아니라 야곱의 여정, 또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그 여정도 마찬가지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사건, 십자가 사건이 상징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그 이 세상에서 뭔가 꿈과 비전을 이루어 보려고 하는 그러한 인간의 성공의 자리, 거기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사람의 자리인 십자가의 자리, 거기로 사람이 그 여정을 통해서 이동이 되느냐, 이동을 하지 못하고 그 마음의 변화를 받지 못하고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이 꿈과 비전을 추구하느냐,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의 그 출애굽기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은 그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싸움은 여호와께서 하신다. 너희는 잠잠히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인데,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의 그 싸움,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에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꿈을 이루기 위한 생존 투쟁, 비전 투쟁, 이러한 것이 출애굽기에서 얘기하는 그 전쟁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여호와께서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너희는 뭘 하느냐? 너는 여호와를 잠잠히 있으면서 오직 여호와를 소망하고 여호와를 바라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는, 우리라고 하는 건 여기서 선택받은 창세전부터 구원의 대상으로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생명에 소속된 사람들, 남은 자손 십사만 사천 명을 말씀하신 건데, 그 이 선택받은 사람들은 그 하늘 생명의 기쁨과 만족을 체험하고 반드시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관자로 인정하고 그 주관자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진짜 인생의 기쁨이고 성공이다. 이렇게 그 인생관을 확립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삭이 상징하는 거, 그 제단에 바쳐진 이삭, 또 이삭 대신에 그 숫양 한 마리가 잡혀서 하나님이 준비된 양으로 해서 그 제단에 드려졌는데, 그 이삭이나 숫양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고 꿈을 이루고 싶은 그 자신의 야망, 그것을 십자가에서 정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정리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이 말이에요. 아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신다. 그럼 믿는 자는 뭐냐? 오직 하나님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사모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하나님 자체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생명이 되고 믿음이 돼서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양심이 돼가지고 그 믿음이 그동안의 자기의 삶을 책망하고 앞으로의 그 하늘의 그 세계의 풍성함을 보여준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상징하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이삭을 어떻게 바칠 수 있었느냐? 그것은 이미 아브라함 안에 그 생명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생명이 그 실행을 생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무슨 긍정 마인드처럼 내가 믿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라고 하는 생명, 그 실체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삶을 주관하고 이끌어가는 그러한 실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능동적인 믿음이라기보다는 수동적인 믿음을 오늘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는 아주 간단한 거죠. 근데 이러한 간단한 이야기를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 이런 거죠. 아까 이제 그 도서관에서 같이 갔다가 오면서 우리 조성준 형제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간단한데 뭐 하나님의 명령이 있으면 두말하고 두말할 거 없이 무조건 따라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아직 발을 딛고 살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 것 뿐이지, 사실은 이야기 자체는 간단한 것이다. 심플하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성경에 계시돼서 나와 있다고 그러면 그것을 어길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어기려고 해도 결국은 어길 수 없다. 이런 얘기를 성준 형제가 아까 나한테 들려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나는 아직 멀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뭐 듣, 듣기에는 아직 멀은 게 아니라 핵심을 잘 그 깨닫고 있었다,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기, 흔히 말하는 나, 이 나라고 하는 개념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명확하게 정리가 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의 여정을 우리도 다 거쳐서 하나님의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내입이 돼가지고 내 안에서 그 생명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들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세상적인 용어로는 양심이라고 했는데, 그냥 양심, 양심도 이게 파괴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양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선한 양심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믿음의 선한 양심이 나의 일상생활을 이끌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점검해 봐야 되고, 그것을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은 매일매일 그 오늘의 이십이 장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동시에 이것이 담고 있는 교훈은 십자가 사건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 사건을 매일 바라보고 자기 삶에 적용을 하지 않으면 그 선민으로서의 삶에 결코 성공하기 어렵다. 또 항상 세상과 하늘 이 사이에서 그 이중구속적인 그 이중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저의 생활 경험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지만은 어, 아까 이런 얘기도 했어요. 우리 성준 형제가 젊었을 때는 이 세상에 관심이 많이 있는 것이 어느 정도 타당한데, 그게 나이가 들면서는 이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닫고 거기에 더 관심이 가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이 명확하게 성경에 있는데 그것을 거부하지 못하는 것은 그 애착을, 이 세상에 대한 애착을 끊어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겠느냐. 그 미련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느냐. 이런 그 나눔이 아까 오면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오늘 말씀은 내가 안 할 테니까 성준 씨가 했으면 좋겠다. 내가 빨리 끝날 테니까 그 나눔 할 때 좀 얘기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왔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는데, 오늘 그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이것이 먼저 믿어져야 돼요. 뭘 위해서 싸운다? 우리는 생존 경쟁을 하고 이, 이 땅에서 좀 더 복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육으로나 영으로나 혼적으로나 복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싸우는 그러한 전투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상입니다.